안녕하십니까, 파워스탁입니다. 현대로템입니다. 자, 25만원 근처까지 일단 좀 찍고 주춤하는 흐름이죠. 자, 삼성전자가 지금 10만원을 드디어 터치를 했어요. 자, 창사 이래 신고가 행진을 좀 벌이고 있습니다. SK하이닉스도 그렇고. 자, 오늘은 이제 반도체에 조금 더 시장이 좀 집중되는 모습이고요. 최근에 시장의 경향을 보면 시총 상위 종목들 위주로 갑니다. 자, 그런데 시총 상위 종목 위주 중에서 또 섹터 중에서 반도체만 가는 게 아니라 방산이 지금 상당히 잘 가고 있다는 겁니다. 자, 현대로템도 역시나 신고가 행진 벌이고 있다는 거, 반도체 못지않은 게 아니라 더 사실 좋다라는 거예요. 자, 현대로템 미국 쉴드 AI와 기술 개발 맞손. 자, 미래 전쟁에 대한 경쟁력을 확보한다, 이런 것들이죠. 자, 드론 체계로 무너지는 러시아 탱크들 많이 보셨죠. 그래서 jammer 같은 드론을 대비한 그런 것들도 시스템들을 계속 개발하고 있다라는 거. 자, 상승률이 아까 말씀드렸죠. 반도체가 아니다. 뭐다? 자, 방산입니다. 방산 ETF가 31%가 올랐어요. 자, 현대로템 보시면 그동안 ETF 중에서 현대로템도 상승률이 1위죠. 자, 16%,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더 뒤지고 있어요. 지금 현재 방산 레버리지로는 이제 30%, ETF죠. 자, 그래서 최고의 상승률 역시나 현대로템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방산주는 중동 긴장감이 계속되는 것, 그리고 정부도 방산에 투자하겠다, 이런 소식으로 굉장히 좋은 흐름 좀 보이고 있습니다. 자, 우리나라 방산 뭐 지금 4대 업체라고 좀 봐야 되는데 4대 업체 지금 다 양호한 흐름이라는 거. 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현대로템, 그리고 LIG넥스원, 한국항공우주 가장 뭐 좋은 종목들인데 중소기업들도 뭐 나쁘다는 건 아니에요. 자, 그 중에서도 차트 1위는 역시나 현대로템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종목 선정을 잘 해야 됩니다. 역시나 제가 현대로템 괜히 4만원에 추천하는 거 아니죠. 4만원, 4만 8천원 사이에서 매수 강력 추천했었죠. 자, 그만큼 제가 또 종목 찾는 눈들이 굉장히 뛰어나다, 이렇게 좀 자화자찬 좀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좋은 종목만 알선해서 여러분들한테 드리려고 해요. 텔레그램 방에서, 파워스탁 텔레그램 방에서 단타 스윙 위주로 빠른 매매, 요새 기다리는 거 싫어하시죠? 그리고 시장도 요새는 그냥 바닥에서 사고 이런 건 없어요. 무조건 추세 좋은 종목들, 물론 눌림에서 사야 됩니다. 좋은 자리에서 여러분들 드릴 테니까 여기 번호로 무료라고 문자 주시면 여러분들 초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방산은 상승 모멘텀이 너무나 많다라고 일단 말씀드렸죠. 왜냐하면 이제 산업의 한 축이 됐어요. 산업의 큰 축, 한 축이 아니라 큰 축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성장성 산업이다. 예. 자, 반도체는 사실 뺏길 게 많죠. 예, 우리나라 메모리는 1위잖아요, 세계. 예, 그래서 뺏길 건 많아요. 예, 줄어들 수 있고 뭐, 예, 그리고 라이벌의 견제 이런 것도 있을 수 있지만 방산은 우리나라 지금 top 10이거든요. 예, top 10인데 저는 top 5까지는 진입이 무난하리라고 봅니다. 그래서 성장성에 기초를 뒀다라는 거. 예. 자, 조선 종목들도 조선 얘기를 잠깐 해드리면, 자, 조선도 지금 역사적 신고가는 아니죠. 그죠? 예, 앞에 신고가들이 있어요. 왜냐하면 조선은 전성기 시절이 있었죠. 그리고 눌렸다가 이제 다시 제2의 전성기를 찾아오는 그런 흐름이고요. 방산은 다르다는 거예요. 방산은 월봉으로 보시면 앞에 매물이 없습니다. 예, 다 신고가요. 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도 마찬가지고, 예, 앞에 신고가죠. 이유는 뭐예요? 예, 방산은 지금 커가고 있죠. 예, 우리나라는 뭐 사실 탱크도 뭐 엔진 뭐 이런 거부터 전부 다 캐터필라까지 전부 다 수입해서 쓰던 나라입니다. 근데 우리나라 자동차 기술, 뭐 반도체 기술, 제조업 기술들이 계속, 예, 성장하면서 이제 우리가 직접 만들고, 직접 만드는 정도가 아니라, 예, 세계에 수출하는 그런 강국이 됐다는 거죠. 방산 강국. 그렇기 때문에 성장성 산업에 그리고 이어질 것들이 많다. 예, 그런 취지로 보는 게 맞다. 이렇게 좀 보겠습니다. 자, 방산의 단점. 네, 현대로템의 단점은 딱 하나. 너무 많이 올랐다. 많이 올랐다는 겁니다. 네. 자, 성장성이 얼마나 더 뒷받쳐 주느냐가 관건인데, 자, 올해 이제 1조 정도가 영업이익이 예상이 됩니다. 근데 저는 앞으로 2조까지는 충분히 성장할 거라고 봐요. 예, 내년에 바로 2조를 찍을진 모르겠어요. 예, 그거는 이제 뭐 만약에 중동권이나 뭐 나머지 이제 걸려 있는 거, 루마니아 건이나 이런 수출건들이 잘 돼야 2조를 찍는 거고요. 그게 조금 delay 되면 좀 뒤로 밀어줄 수는 있겠죠. 자, 그러나 분명한 건 뭐다? 이게 찍는다는 거죠. 2조는 분명히 찍을 capa가 된다. 예. 자, 그러기 위해서 현대로템도 무던히 애를 쓰고 있고요. 일단은 장비의 최신화, 예, 군 장비의 최신화 이런 것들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우리의 강점들, 납기 잘 지키는 거, 예, 빠르게 납품할 수 있는 거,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뭐 군 현대화 막 이래서 장갑차 전차를 교체하는데 납기가 3년 걸려요 이러면 뭐 하기가 어렵죠. 근데 현대로템은 1년 정도면 충분히 해낸다는 거죠. 예, 굉장히 빠른 수치입니다. 예, 옛날에 아예 저기 코로나 때 막 인기 있는 자동차도 막 1년 넘게 걸렸죠. 물론 그건 부품 이슈 때문에 그런 건 있겠지만, 자, 현대로 이게 탱크가 그냥 쉽게 만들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굉장히 정교한 그런 작업이라는 거. 생각보다 굉장히 정밀합니다. 예, 정교하고 정밀한 작업이라는 거. 자, 그리고 세계 최고의 전차들, 1위 독일의 레오파르트 전차, 예, 이 이제 1위 전차고요. 뭐 M1A1, 미국의 M1A1 에브라함 탱커 이런 것들이 있지만 이 세계 3대 탱크로 지금 우리나라 떠오르고 있죠. K2 전차만의 유니크한 또 특징들이 상당히 많죠. 가볍고 빠르고 정확하다라는 거, 기동성, 그리고 뭐 포탑 기울기 기능, 캐터필라가 주저앉는 등의 좋은 기능들이 상당히 많다라는 거예요. 이런 것들 감안할 때는, 그리고 가격 경쟁력에 제일 큰 거 뭐다? 납기. 이런 거 감안할 때는 수출의 길은 더 열렸다. 자, 결국은 주가는 이제 실적이죠. 자, 28만 원을 찍어야 되는데, 제가 목표한 목표가 28만 원이죠. 찍어야 되는데 실적이 좀 전망이 안 좋고 내년 줄어들 것이다. 그러면 매도의 명분이 생긴다는 거죠. 매도의 명분을 줄여야 되는 건 바로 계속되는 실적이다. 근데 지금 납기나 제품의 성능이나 이런 거를 봤을 때는, 그리고 폴란드라는 좋은 레퍼런스가 있기 때문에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결국은 뭐 세계 이슈상 이런 것도 있지만 실적으로 들이민다는 거죠. 그래서 현대로템은 28만 원까지 일단 다음 목표가 갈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20만 원에서 제가 여기 리턴 매매 말씀드렸어요. 정확히 맞췄고요. 그리고 지금은 추격 매수는 좀 금지. 그래서 만약에 현대로템급에 또 제가 4만 원에 발굴했잖아요. 이렇게 역대급으로 올라갈 수 있는 종목 궁금하신 분들은 이제 파워스탁의 텔레그램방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나라 주식시장이 그렇게 만만치 않습니다. 외국 시장에 비해서 상당히 약한 것도 사실이고, 그리고 매매하기 상당히 만만치 않죠. 예. 자, 가는 종목만 가는 종목 장세가 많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나 종목 선정이 중요한 그런 시점이라고 볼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제가 파워스탁 텔레그램 무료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무료입니다. 자, 첫 번째 단타 스윙 종목 제가 추천해 드리는데, 자, 여러분들께 수급에 맞게 그리고 정확하고 안전한 종목들 추천하면서 여러분들 수익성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자, 종목 선정, 재료 수급, 거래량 다 파악합니다. 그냥 막 던져 드리는 게 아니에요. 자, 그리고 실시간 추천주도 드리고 있어요. 예, 요새 시장이 많이 답답하고 지루함을 느끼시죠. 그래서 실시간으로 좀 살아 움직이는 종목들이 있죠. 이런 종목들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수익성과 그리고 자신감까지 함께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매수 매도 타점 손절 라인까지 완벽하게 매수하실 수 있게 안내를 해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상승 재료까지도 함께 빠른 뉴스들, 그리고 숨겨진 뉴스들 있죠. 이거 제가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유튜브 영상 업로드 전에 재료가 선공개가 제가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또 사는 이유와 그리고 저가에 매집할 수 있게끔 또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수하고 그냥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또 보유 종목 리뷰해드리고요. 대응 전략을 계속 실시간으로 대응해드리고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어려운 시절에 굉장히 제가 도움 드릴 수 있는 방이라고 자신 있게 권해드리고 있어요. 자, 무료방 입장하시는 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저한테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돼요.
010-7770-1693으로 그냥 무료 이렇게 보내주시면 돼요. 그리고 아울러 혹시나 힘드신 종목 있으면 그냥 뭐 종목명 적으셔도 됩니다. 뭐 삼성전자, 뭐 SK 하이닉스 이런 식으로 적어주시면 제가 빠른 시간 내에 답장 드려서 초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